자, 제가 만들어둔 이 라탄 제품들을 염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런 잔털들이 있어요. 이게 만들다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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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잔털 먼저 없애주고 나서 염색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한번 물로 적셨어요. 촉촉하게 적셨는데 이거를 저는 토치를 사용해서 태워서 없앨 건데요. 토치가 없으시면은 대개 이제 라이터나 아니면은 그 가스버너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살짝살짝 그슬려 주시면서 없애주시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토치나 이런 불 사용하시는 거는 위험하니까 불나지 않는 싱크대나 이런 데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손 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집게 사용해서 한번 그슬려 볼게요. 이렇게. 근데 이게 촉촉하게 젖어 있지 않으면 까맣게 타버려요. 그러니까 물을 촉촉하게 적셔가지고 준비를 해주시고 살짝만 그슬려 주시면 이렇게 거스러미 같은 것들이 없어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줍니다. 제거 안 되는 너무 큰 것들은 그냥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겠죠. 준비해주시고 이제 뜨거운 물을 사용을 해볼 건데 끓는 물, 정수기 물도 좋지만 한번 끓여주시면 더 염색이 잘 돼요. 오늘은 염료가 아니라 커피를 사용해서 작업을 해볼 건데요. 먼저 물이 잘 될 수 있도록 소금을 한 두 스푼에서 세 스푼 정도, 저는 두 스푼 정도만 할게요. 그래서 잘 녹여주세요. 끓는 물이어서 조금 계속 저어주시면 이게 다 녹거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커피를 타서 녹여줄 건데 저는 카누를 이용할 거예요. 이렇게 카누 미니 세 개인데요. 이 양은 정해진 건 없으니까 한번 이렇게 넣어보시고 조금 더 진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더 넣고 괜찮으시면 그냥 진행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약간 진한 느낌이 났고요. 여기에다가 지금 그을려준 거 있죠? 자, 이렇게 한 사십 분 정도 방치한 결과물이거든요. 이런 색깔, 이런 색깔 나왔고 이제 건져서 물로 한번 헹궈서 마무리를 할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염색이 다 됐습니다. 저는 한 하루 이틀 정도 건조를 시켜줬고요. 카누를 이용해서 커피 염색을 해줬고 한 사십 분 정도 방치를 한 다음에 물로 한번 헹궈서요. 건조가 다 된 모습이에요. 이제 이것들을 조금 더, 어, 내구성이 좋게, 더 빛깔이 예쁘게 코팅을 한번 같이 해볼 건데요. 코팅을 하실 때는 붓이랑요. 그리고 저는 이제 도마 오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커팅보드 오일, 이 오일을 준비를 했고요. 일단 사용하실 만큼만 오일을 한번 이렇게 짜시고, 그리고 바닥에는 키친타올이나 비닐 같은 거 깔아서 조금 바닥이 손상되지 않게 조심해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작은 붓을 사용해도 이렇게 금방 칠해집니다. 앞면 다 칠했고요. 뒷면도 한번 칠해볼게요. 약간 살짝 어두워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코팅을 하기 전에는 겉에가 약간 거슬거슬한 느낌, 건조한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되면 조금 더 색이 밝아 보일 수 있겠죠? 꼼꼼하게 천천히 다 발라줬어요. 이렇게 발랐을 때 느낌이 조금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게 육안으로는 광이 잘 보여서 조금 차이가 많이 명확히 느껴지는데 그냥 이것만 이렇게 봐서는 잘 모르시겠죠? 코팅이 한번 됐기 때문에 뭐 물이나 이런 것들이 닿아도 수분 같은 것들이 좀 덜 침투가 되고요. 더 내구성 있게 사용하실 수 있는 코팅입니다. 한 시간 정도 말려주신 다음에 아마 겉에 오일이 계속 묻어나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키친타올이나 행주 같은 걸로 오일을 한번 닦아내주시고 어, 여유 있게 건조를 하루 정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도 오일이 묻어나온다 하면 음, 또 닦아서 천천히 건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